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칠십팔 회차 배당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일 번 제이리그 쇼난 벨마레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사사공에 삼팔오 일오일 배당을 받았고요. 네, 핸디 배당 봤을 때는 현재 배당 접점이 없죠. 이렇게 안 들어올 가능성 크고 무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프렌 이일삼 일사칠 어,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이 대 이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사십 번 에레디비시 흐로닝언 대 트벤테 경기고요. 이일사에 삼이공 이칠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일사 배당 지금 뭐 이이이 배당 받은 것으로 봐서는 일단, 어, 흐로닝언 일반승에 핸승, 어, 언오바는 와, 이런 언오바는 지금 사실상 없었는데 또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일반승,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분데스리가 사십삼 번 퀼른 대 그로이터 피르트 경기고요. 일삼사에 사삼공 오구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제 동일한 배당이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일반승에 핸승, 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사십육 번 세리에이 칼리아리 대 베네치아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일오이에 삼육공 사칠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배당 접점 잡히는 게 없지만 이칠공에 사칠공 이렇게 있고, 어, 핸디 배당 이렇게 봤을 때는 삼삼오 무배당하고, 어, 삼육공 배당 봤을 때, 어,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네, 다음 경기 사십구 번 라리가, 어, 빌바오 대 알라베스 경기고요. 어, 유사 배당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일단 삼오공, 삼일공 햄무 핸승 양방 배팅으로 보여지고, 일단 이 경기는 빌바오 핸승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경기도 오바가 예상이 되니까 삼 대 영 또는 이 대 일 이렇게 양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무하고 햄무하고는 배당 접점이 없지만 일단 중요한 건 사고 배당 같이 받았기 때문에, 어, 무패 가능성도 있는 배당이에요. 그래서 이 배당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배당으로 보여지고, 일단 저는, 어, 삼 대 영 또는 이 대 영 이렇게 핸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오십이 번 리그앙 랑스 대 랭스 경기고요. 일육팔에 삼이오, 어, 사공오 배당을 받았고 삼이오, 삼삼공, 일팔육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일단 이십일 법칙이 일이죠. 일인데 일육팔 배당에 <clears throat> 역배 구간대가 사 점 사일오 그리고 사이오, 사삼오 이렇게까지는 되는데 지금 사 점 영오까지는 아직까지 좀 힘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지금 배당 접점이 햄무하고, 아, 무하고 핸승 이렇게 배당 접점 잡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일반승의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다음 경기는 백 번 제이리그 후쿠오카 대 시미즈 경기입니다. 이사이 이구오 이칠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이칠오 역배인데, 어, 이구오 이칠오를 받았는데 삼칠오 사팔오 배당을 받았으면은, 어, 햄무하고 무의 갭차일 것, 갭차로 보여지죠. 그래서 이 경기는 이제, 어, 역배하고 햄무 양방 배팅 이렇게 권해드리고, 일단은 언오버 봤을 때는 오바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에 저는, 어, 시미즈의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이 시미즈의 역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삼 번 K리그 투 김천 상무대 안산 경기고요. 일 점 사이에 삼오오, 어, 육일공 배당을 받았어요. 그, 어, 이 경기는 일단 무패 배당은 없어 보이고요. 일반승에, 어, 지금 삼 점 오하고, 어, 핸승이랑 무승부하고 같이 이렇게 배당을 잡았어요. 일단은 언더라는 거. 그래서 이 경기는 일 대 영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이렇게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육 번 K리그 투 강원에프씨 대 전북현대 경기고요. 어, 일단은 전북현대가 일 점 칠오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일 점 칠오에 대한 핸디 배당 삼사공, 삼오공 배당 접점 봤을 때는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햄무 배당이죠. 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사 번 제이리그 비셀고베 대 우라와 경기고요. 이 점 이오에 삼공오, 이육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이 경기 무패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무패 배당으로 보여지고 일사구에 대한 배당 접점이, 어, 역배 쪽으로 조금 더, 어, 기울어져 보이고요. 일단 일오팔, 일구사 언더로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이십칠 번 제이리그 가시마 대 요코하마 F 경기 어, 경기가 되겠고요. 일이육에 사사공에 칠팔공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이구오 핸디 배당도 들어오는 배당인데 일단 사사공하고 삼사공 배당 접점이 잡히죠. 그래서 이 경기 무 또는 햄무 가능성 큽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일반승의 햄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삼십 번 제이리그 가시와 대 센다이 경기고요. 일단 삼삼오 배당을 받은 것으로 봐서는 어, 이 경기 어, 삼삼오에 삼사오 배당이에요. 그래서 무승부하고 햄무하고의 접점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이 경기 일 점 칠공대 어, 햄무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네. 네, 다음 경기 백삼십삼 번 케이리그투 서울 이랜드 대 경남 경기고요. 이 점 일오에 삼 배당, 어, 이 점 팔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승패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어, 이 경기 일반승의 햄무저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다음 경기 백삼십육 번 케이리그원 수원에프씨 대 울산현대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일 점 팔삼에 삼 점 삼오, 삼삼공 배당을 잡, 받았어요. 어, 배당 접점은 이렇게 보이고, 어, 테이블은 이렇게 보이고 배당 접점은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근데 이 경기는, 어, 무승부 또는 핸승 배당이 되겠습니다. 무승부 또는 핸승 배당이 되겠고 일팔삼에 일육육, 어, 일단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오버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대 이 무승부 또는 영 대 삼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요 경기는, 어, 배변의 추이를 보고 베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삼십구 번 제이리그 가와사키 대 어, 도쿄 경기입니다. 일삼팔에 사 배당, 어, 오 점 칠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무승부죠. 예, 이 점 오공 더하기, 어, 이렇게 하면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사 배당이 딱 떨어지죠. 예, 언더겠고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육십 번 케이리그투 에프씨 안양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입니다. 이삼일에 이구오 이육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뭐 이 경기는 굉장히 뭐 일일일 배당인데 굉장히 어려운 배당 받았죠. 그래서 이 경기 일반승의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백육십삼 번 제이리그 감바 오사카 대 삿포로 경기고요. 이칠공에 삼이오 일이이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정배 봤을 때는 어, 배당 접점이 없어요. 이렇게 일삼팔, 아, 삼팔오에 사이오 배당 접점이 없기 때문에 정배 안 들어올 가능성 크고, 어, 일단 삼이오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역배 또는 무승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풀엔 갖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일 대 일 또는, 어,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어, 이십일 법칙으로는 어, 승패 사이드라서 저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바 오사카의 승리, 안전하게는 풀엔, 어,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다음 경기 백육십육 번 K리그 원 인천 대 수원 경기입니다. 인천이 지금 이구오에 이구공, 이이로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구공하고 사구공이 있죠. 일단 정배 쪽을 배당을 봤을 때, 어, 배당 접점이 없어요. 그래서 일 점 오 구간대에, 어, 이구오 배당이라서 지금 이구오가 들어오려면 정말 간신히 들어오는 배당이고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까운 배당이 되겠습니다. 일 점 오를 더하면 삼 점 영영이죠. 이구공에 삼공공 배당 접점 잡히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에 풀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육십구 번 이피엘이고요. 맨유 대 에버턴 경기입니다. 어, 맨유가 요즘 간당간당하죠. 어, 근데 이 경기 지금 오구공에, 삼구공에 오구공이죠. 어, 일, 이 점 사 배당에 일 점 오를 더하면, 어, 삼 점 구가 나오네요. 네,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백칠십이 번 라리가 오사수나 대 라요 바예카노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일단 이공삼에 삼일공 삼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무패 배당으로 보여지죠. 무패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어, 조금 더 근접한 배당은 무승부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칠십오 번 세리에이 살레르, 살레르니타나 대 제노아 경기고요. 이 점 오, 삼일공, 이삼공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어, 무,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고요. 일사사 핸디 배당 있는 거 봐서는 이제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 또는, 어, 핸승 배당인데 원정에서 오일공 같은 핸승 배당은 잘 안 들어오죠. 홈에서 들어오는 배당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무승부 풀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백칠십팔 번 분데스리가 도르트문트 대 아우크스부르크 경기입니다. 어, 일단 사 배당 사 배당 이렇게 주어졌어요. 동일 배당은 주어졌는데 지난 회차랑 비슷한 패턴이죠. 일반승에 핸승 이 점 오 핸디승까지 보여지고 이 점 오 오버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 일보다는 어, 사 대 영 정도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에 지금 문, 무슨 문제가 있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원래 이 정도의 갭차가 나는 어, 배당이 아닌데 어, 문제가 있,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사 배당 같이 주어졌지만은 무승부, 무승부나 이렇게 햇무를 볼 수 있는 배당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승에 핸승 이 점 오 핸디승까지 보여지고 예상 스코어는 사 대 영 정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 백팔십이 번 분데스리가 볼프스부르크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입니다. 백구십오에 삼백삼십오, 어, 이백구십오 배당을 받았어요. 이거는 뭐 보시면은 백구십오, 이백구십오, 삼백구십오 있죠. 그럼 여기, 어, 이백구십오 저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의 승리, 안전하게는 마이너스 핸디패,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또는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팔십오 번 분데스리가 슈투트가르트 대 호펜하임 경기고요. 이백삼십오에 삼백육십, 이백이십사 배당을 받았는데 핸디 배당 봤을 때는 사백삼십에 사백오십 배당 접점은 없어 보여요. 그, 너무 높죠, 배당 자체가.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 이, 삼, 사, 오 배당이라서 무승부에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무승부 배당 자체도 너무 높아요. 그래서 이 배당 접점이 지금 뭔가 좀 잘못된 배당이 아닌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이사오에 일삼오는 오버 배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경기는, 어, 일 대 이나 아니면 이 대 이 정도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어, 이 대 이 무승부의 풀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팔십팔 번 분데스리가 헤르타 베를린 대 프라이부르크 경기입니다. 어, 이, 삼, 사, 오 배당이네요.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무승부나, 어, 역배 쪽에 조금 가까운데, 어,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이, 삼, 사, 오 배당은 이십일 법칙 무시하고, 어, 무, 풀엔, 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네, 다음 경기 백구십일 번 이피엘 번리 대 노리치 시티 경기고요. 번리가, 어, 홈에서 일 점 육구 배당을 받았네요. 일 점 육구 배당을 받았는데, 어, 번리의 승리가 예상이 되고요. 햄무 언더죠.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기록식 있으면 이거 일 대 영 가는 것도 재밌어 보입니다. 네, 다음 경기 첼시 대 사우스샘프턴 경기고요. 일단 일 점 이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 점 이오의 배당을 받았는데 삼 점 사 점 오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죠. 어, 삼 배당에 일 점 오를 더하면 사 점 오 배당인데 사사공에 사오공 배당이기 때문에 현재 배당으로서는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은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무승부 핸디패 이 점 오는 당연히 핸디패겠고요. 네, 언오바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어, 백구십팔 번 이피엘 리즈 유나이티드 대 왓포드 경기입니다. 네, 이거는 뭐 답 나왔죠? 일반승의 핸승, 네, 오바 배당 삼 대 영이죠. 네. 다음 경기 이백일 번 이피엘 울버햄튼 대 뉴캐슬 경기고요. 일 점 오공에 삼육오 사팔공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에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오공에 대한 어, 배당 접점이 없어요. 그래서 핸승 배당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삼육오 어, 이십일 법칙 무시하고 단통 무승부가 예상이 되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팔사 일육오 언더겠고요. 핸디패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삼 점 육일이 되겠죠. 삼 점 육 오니까 사 정도의 갭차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기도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영 또는 일 대 일입니다. 어, 황희찬 선수를 응원하면서 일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이백사 번 라리가입니다. 이강인이 속해 있는 마요르카 어, 레반테와의 경기고요. 일단 이공오에 삼공오 <coughs> 삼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공오, 삼공오 이렇게 배당 접점이 잡히고 삼 배당 대 삼 점 영오 배당 배당 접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삼 점 오오가 되는데 삼육공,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어, 사 점 일공인데 삼일오. <coughs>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마요르카 일반승 햄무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다음 경기 어, 이백십 번 리그앙 몽펠리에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고요. 이 경기는 어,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햄무 또는 핸승 양방 배팅, 양방 배팅을 어, 해야 될 것 같은 배당이에요. 일구일오칠 일단 언더 배당이라서 일 대 영이냐 이 대 영이냐의 차이니까 어, 양방 해도 사, 사 배당이 넘어가니까 이건 양방 배팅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이백십삼 번 세리에이 토리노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삼육오에 삼삼오, 일칠삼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일칠삼에 대한 뭐 삼삼오 핸승이랑 무배당이랑 동일하죠. 일칠칠에 일칠일 이거 굉장히 이제 다시 나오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이, 이 배당이 언오바가 다시 이렇게 등장했다라는 거는 환급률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어, 일칠삼에 대한 햄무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반승의 어, 햄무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십육 번 이피엘 브라이턴 대 아스널 경기고요. 이칠공에 삼일공 이일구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일구에 대한 뭐 사팔오 배당은 배당 격차가 너무 크죠. 사 점 사인데 사십오 이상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이제 일반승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일사칠에 대한 배당도 어, 배당 접점이 잘 없, 없어요. 이건 분명히 배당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 배당으로서는 어, 아스널 승리는 없어 보인다는 것, 없어 보인다는 점이고요. 일단 이 경기는 무승부 풀엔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음. 네, 다음 경기 이백십구 번 라리가 카디스 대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이구에 이구공, 이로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일단 이 경기는 역배로 예상이 되죠. 역배가 예상이 되고 어, 일오삼에 프렌 있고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카디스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이십이 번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 대 보훔 경기입니다. 일 점 일육에 오오공에 구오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근데 <coughs> 여기 보시면 일일육에 삼구공, 삼구공 배당 똑같이 주어졌어요. 일단 삼 점 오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보훔의 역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지금 잘 보시고 역배 구 점 오 배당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어, 맨시티, 맨시티하고 리옹, 리옹 경기에서 어, 구 점 오 배당 역배가 터졌죠. 어, 유사한 패턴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쨌든 그 부분은 틀린 부분이지만 이 경기는 어, 역배 가능성이나 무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일 점 오를 더하면 사 점 사, 사 점 사 배당이죠. 그쵸? 사 점 사 배당이니까 사 점 사에 오 점 오 배당 갭차가 그렇게 돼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보훔의 역배, 핸디패, 어, 삼 점 오 언더, 어, 일 대 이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이십육 번 에레디비시 발바이크 대 고헤드 이글 경기입니다. 일단 일 점 구구 사구 배당을 받았어요. 사구 배당을 받았는데, 어, 승무 배당, 무패 배당을 봤, 봤을 때도 배당 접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해무 또는 핸승, 양방 배팅이 예상이 됩니다. 이십의 갭차가 있고, 어, 곱하기 이 하면은, 어, 가장 근사치이기 때문에 발바이크의 승리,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삼십이 번 에레디비시 헤라클레스 대 빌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어, 역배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 일팔구에 대한 삼육오, 삼육공, 삼육오보다 역배, 헤라클레스 역배 빌렘 승, 핸디패, 어, 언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삼십오 번 에레디비시 즈볼레 대 헤이렌베인 경기입니다. 이칠공에 삼일오 이일칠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십일에 일 법칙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 이 경기는 즈볼레의 승리, 어, 풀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언오바는 오버 가능성이 있을 수 있네요. 어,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삼십팔 번 세리에이 사수올로 대 인터 밀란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사 점 영오에 삼구오, 어, 일오사 배당을 받았어요. 현재 일오사 배당으로 봤을 때는 어, 승무 사이드 배당으로 보여지죠. 승무 사이드 배당으로 보여지고 일 점 오를 더했을 때 삼 점 구오 배당 너무 큰 차이가 갭, 갭이 있어요. 그래서 어, 사수올로의 역배를 예상을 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수올로 역배 안전하게 풀앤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대 일 사수올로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사십일 번 라리가 에이티 마드리드 대 바르샤 바르셀로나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는 일단은 삼오공, 삼오공 똑같은 배당을 받았죠. 어, 일 대 영이냐, 어, 영 대 일이냐, 어, 저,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본 배당과 핸디 배당을 비교해 봤을 때는 이제 바르샤의 승리가 조금 더 점쳐진다라는 거 이렇게 보여지고, 요 경기는 이제 양방 배팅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 점 팔 구간대 역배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바르샤의 승리, 바르셀로나 승리, 어, 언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사십사 번 에레디비시 시타르트 대 네이메헌 경기입니다. 이일삼에 삼삼공, 이육오 배당을 받았고요. 무승부죠. 어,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일입니다. 이백사십칠 번 리그앙 니스 대, 어, 브레스트 경기고요. 일사삼에 삼구오 오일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전형적인 역배당을 받았는데, 어, 이삼오에 삼사오 이런 건 안 들어오죠. 예. 일반승 없다라고 보여지고 무승부보다는, 어, 역배, 역, 브레스트 역배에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역배가 지금, 어, 사수올로 역배하고 브레스트 역배, 그리고, 어, 바르셀로나 역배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엠엘에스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도 넘어갈게요. 어차피 엠엘에스는 배당이 또 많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네, 마지막 영, 마지막 경기가, 어, 리그앙 이백사십칠 번 니스 대 브레스트 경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어, 영상 고정 댓글 하단에 가족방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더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